안녕하세요. 저는 이상이라고 합니다. 되게 평범한 직장인이고요. 휴가를 잘 알뜰살뜰 모아서 새로운 곳에 여행 가는 것을 좋아합니다. 저는 아프리카에서 탄자니아에서 세렝게티를 여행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킬리만자로 등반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잔지바르에서 그동안 쌓였던 여독을 바닷가에서 시원하게 즐기고 왔습니다. 사실 그 갔던 데마다 너무 특징이랑 좋았던 이유가 너무 달라가지고 되게 꼽기가 어려운데, 예를 들면 이제 세렝게티 같은 경우는 이제 진짜 야생의 동물들을 직접 제 눈으로 보았던 게 너무 좋았고, 그리고 킬리만자로에서는 그 산을 올라가면서 올라갈 때마다 그 달라지는 풍경들과 뭐 그런 게 너무 좋았고, 그리고 잔지바르는 진짜 바닷물 색깔부터 해서 저의 뭔가 힐링이 되는 그런 포인트에서 좋았습니다. 각각의 그 장소에서 굉장히 그 뭐랄까 생명력을 느꼈다고 해야 될까요? 그 동물로부터, 그리고 어떤 산으로부터, 그런 바다로부터, 그리고 또 잔지바르는 이제 사람들이 이렇게 살고 있는 곳인데 그 사람들이 사는 모습 굉장히 저는 뭔가 생명력을 느낄 수가 있었고, 그게 저한테는 되게 아직까지도 되게 마음속에 남아 있습니다. 그래도 제가 친구랑 여자 둘이서 이제 여행을 가는 거였고, 그리고 아프리카라는 여행지가 약간 그때 당시 이제 미지의 약간 나라 같은 느낌이었어요. 여행을 사실 좋아해서 많이 다니긴 했지만 사실 여행 정보가 많지도 않고, 그리고 굉장히 이제 광범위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제가 되게 믿을 수 있는 데를 찾고 싶었고, 근데 그러다 디스이즈아프리카를 알게 되었는데 그 두 대표님께서 굉장히 워낙 아프리카 정말 아프리카만 하시는 정말 전문가들이셨기 때문에 제가 믿을 수가 있었고, 저희의 이제 궁금증이나 그런 저희가 걱정하는 부분을 되게 정말 매끄럽게 다 잘 해결을 해주셔서 그런 부분에서 디스이즈아프리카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정말 디스이즈아프리카 그 대표님들이랑 대화를 하면서 아, 정말 아프리카의 척척 박사님처럼 모르시는 게 정말 없고 빠르게 대응을 해주셨고, 그런 부분이 정말 제일 좋았고, 그래서 지인들한테 너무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생각보다 아프리카가 치안이 되게 저는 되게 좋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냥 뭐 제가 갔던 곳들은 사실 되게 큰 대자연 환경이다 보니까 오히려 사람이 더 많지 않고, 그래서 뭔가 사람 때문에 그런 불안한 점이라던가 뭐 치안이 안 좋다 이렇게 느꼈던 부분은 하나도 없었고요. 워낙에 이제 안전하게 잘 뭐, 드라이빙이라던가 이런 거 다 안전하게 해주셔가지고 여행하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었습니다. 아프리카는 저의 그 여행을 다녀온 뒤로 또 너무 가고 싶은 워너비 여행지고요. 그래서 저는 사실은 그 나미비아를 너무 가고 싶고, 그리고 북쪽에 있는 이제 모로코, 그리고 남아프리카의 공화국의 그 뭐 와인 투어라던가 이런 정말 멋있는 또 그런 환경을 또 보고 싶습니다.
어떤 한 단어로 좀 표현을 하긴 어려운데 저에게는 그 아프리카 여행이 저의 뭔가 그러니까 아이가 딱 첫 말문을 트는 것 같은 그런 경험이었습니다. 뭔가 아프리카 여행하면서 아, 이런 세계가 있구나. 정말 기존에 경험했던 것과는 모든 게 다른 그런 느낌을 저한테 주었고 그래서 말문이 트였던 약간 그런 느낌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This is Africa 화이팅! <laughs> 너무 하트. 이거 되게 부끄러운데?